이제 페라스 집에서 나왔습니다. 페라스랑 같이 차 타고 짐 싣고 가가지고 페라스 일하는 곳 근처에서 아침 먹고 출발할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엔 동생 핫산은 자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핫산, goodbye. I hope see you next time. Spain sandwich.
See you in the world. Okay. Thank you very much.
See you. 이제 출발하겠습니다. 본격적으로 스페인 라이딩 시작하겠습니다. 이제 유럽 국가에 있을 수 있는 기간은 오늘부로 49일이 남았어요. 49일 안에 스페인과 프랑스를 끝내고 다시 영국으로 돌아가야 됩니다. 시간이 limit가 걸렸기 때문에 자전거를 정말 부지런히 탈 생각이에요. Let's go. Vamos. Hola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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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입에서 계속 살람알라이쿰이 나올라 그래요. 한번 생각하고 말해야 됩니다. 이게 <laughs> 50일 동안 너무 적응이 돼가지고 언어를 다시 또 바꿔야 돼요. Hola. Hola. 지금 코스 지나가는 길에 아시안 마켓 있어서 들렸는데 드디어 한국 라면을 찾았습니다. 너무 많이 살 수는 없으니까 4개만 사자.
You're gonna put this in your bag.
Yeah, yeah.
Okay. That's it. That's it.
Mucho gracias.
Okay. <laughs>
이상한 곳으로 들어와 버렸네? 길이 있는 건가? 오늘의 계획은 해안가 쪽에 있는 마베야라는 도시까지 갈 겁니다. 그래서 그쪽 근방에서 캠핑을 할 생각이에요. 지금 20km 탔으니까 60km만 더 타면 돼요.
오늘은 날씨가 좀 흐린데 자전거 타기에는 제일 좋은 날씨입니다. 마닐바. 도시들이 바닷가 완전 옆쪽이라서 죄다 휴양도시 느낌이에요. 저기 산봉우리가 엄청 크구나. 저기도 말라가 쪽이. 에스테포나. 또 다른 도시로 왔습니다. 이 도시 이쁘다. 잘 해놨어요. 와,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. 어디로 가야 돼? 이 도시 이름이 에스테포나라는 곳입니다. 안쪽 중심가가 엄청 이쁘게 잘 돼 있네요. 바로 옆에는 바다가 펼쳐지고 해안가에 있는 또 다른 도시예요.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. 분위기가 계속 바뀌네요. 도시마다 분위기가 특색이 다 달라요. 와, 뭐야? 여기 무슨 파티하나? 여기로 가라고? 아, 완전 성수기다 이제. 물가가 무섭다 진짜. 이렇게 해변가 길로 마베야까지 쭉 이어지는 것 같아요. 여기 완전 관광지입니다. 나도 빨리 캠핑장 가서 라면 끓여 먹고 싶어. 배고파. 마베야에 들어왔습니다. 마베야 도시를 지나서 앞으로 조금만 더 가면 캠핑장이 하나 나와서 오늘은 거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드디어 가스를 구했습니다. 라면도 구했고. 캠핑장 요금이 심하게 비싸요. 지금 <laughs> 성수기라 하루에 20유로를 줬습니다. 캠핑장에. 근데 좀 선 넘었어. 숙박비랑 가격이 똑같아요. 맥주도 구했고. 세상 제일 행복한 날이네요. 와, 너구리 이거 얼마 만에 먹어보는 거야? 이날만을 기다렸다. 와, 말라가로 가겠습니다. 길이 없는데? 구글맵이 없는 길로 알려주네. 저 해변 모래사장을 자전거로 타라고 알려줬네요. 어허, 일 제대로 안 하나. 다시 내려왔던 만큼 올라가야겠어요. 확실히 성수기니까 어딜 가나 사람이 많아요. 어딜 가나 가격도 비싸고. 아이고, 길을 잘 못 찾으니까 아하, 아하.
I will show you on the map.
이쪽으로 가라고 친절히 알려주셨어요. 아, 이거는 지도에서도 길을 잘못되게 알려줘가지고 찾을 수가 없네. 이게 아니면 아까 엄청 큰 메인 고속국도 같은 도로를 타야 되는데 그 도로가 꽤나 위험합니다. 아, 이렇게 길이 나있네. 근데 이게 입구를 찾기가 힘드네요. Hola.
Hola.
여기가 맞는 건가 모르겠네. 이게 내비게이션도 이 길로 안 알려줘요. 이쪽 마베야부터 말라가까지 가는 해변가 길이 자동차 도로는 잘 돼 있는데 자전거 타기에는 너무 불편합니다. 이쪽 해안가가. 아, 바다 냄새.
아, 바닷가 쪽은 진짜 시원하다. 사람 진짜 많다. 모로코에서 돌아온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이런 풍경이 적응이 안 됩니다. 아, 이제 자전거 길 열렸다. 아, 말라가에 들어왔습니다. 드디어. 한 50km 정도 탔는데 길이 너무 안 좋아서 아이고, 생각보다 지체됐네요. 와, 당분간은 말라가를 벗어나면 바다 보긴 글렀습니다. 바다는 원 없이 본 것 같아요. 그래도 요 근래 모로코 쪽부터 여기 말라가까지 계속 해안가 따라서 와가지고 이제 숙소로 들어가서 편집해야죠. 또 편집이 너무 많이 밀렸어. 진짜 스페인은 break time 시간대 보면 죽은 도시인 줄 알겠어. 여기가 말라가 광장인가 보다. 와, 뭔가 마을 도시 자체의 색깔이 붉네요. I always struggle when I check the bar. <laughs> 자전거 방에서 브레이크 패드 좀 갈고 안장을 새로 바꿨습니다. 좋은 걸로. 기존에 쓰던 안장이 너무 딱딱하고 저랑 안 맞는지 항상 안장통이 좀 심했는데 이번에 기회 생긴 김에 그냥 바꿨습니다. 말라가는 잠깐 정비할 거 하고 필요한 거 사러 멈췄습니다. 그래서 어제 도착했는데 오늘 잠깐 볼일 보고 내일 출발해서 한 6일, 7일 동안 계속 스페인 마드리드로 라이딩을 할 겁니다. 이제 내륙으로 들어가면 계속 계속 더워질 거예요. 쉽지 않은 라이딩이 되겠구만.
옆뒷머리가 많이 길어서 머리를 자르러 가고 있습니다. 한번 머리를 쳐야 될 것 같아요. Thank you so much.
Thank you.
Yeah. Bye.
Goodbye.
Ciao. 머리 잘랐습니다. 와, 너무 마음에 드는데? 여기 그냥 숙소 근처에 있는 엄청 가까운 barbershop 왔거든요? 가격이 여기 왜 이렇게 싸냐? 커트가 8.5유로예요. 8.5유로니까 한 11,000원? 근데 완전 마음에 듭니다. 이제 내일부터 마드리드로 출발하기 위한 준비는 다 끝났어요. 진짜 쉬는 시간 포함해서 11시간 반 라이딩 했습니다.